어, 김성태 씨가 이제 석방이 되는 과정에서 도대체 로비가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어, 조경식 부회장은 했다고 하고, 근데 증거는 사실 없는 거잖아요. 어떻게 했는지 저희가 어, 변호사님께 제보를 받았습니다. 네, 어떤 식으로 제보를 받았고 저희가 어떤 녹취를 이제 분석을 하게 됐는데 거기에 놀라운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조경식 부회장이 직접 어떤 로비스트로 추정되는 사람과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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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검찰을 움직일 수 있다 라고 대화를 하는 흔적을 찾아냈습니다.
음. 네. 네.
구체적으로 핵심만 말씀드리면 로비스트가 그렇게 말을 해요. 이화영 관련해서 다른 뭔가를 더 해줄 거냐, 이런 정도는 해, 말을 해야 검찰에 얘기를 해줄 수 있다 하더라.
음. 음.
네, 검찰의 로비스트가 그런 내용이 담겨있는 녹취록을 확인했습니다.
음. 검찰 상대 로비스트하고 조경식 씨하고 통화한 거군요.
정확하게 이제 누군지는 확인은 안 돼요. 근데 이 대화의 맥락상 검찰의 선이 닿는 네,
음. 음.
음.
사람으로 추정이 됩니다.
네.
네. 어, 이거 우리 김광민 변호사님도 처음 그죠? 확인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어, 지금 이제 구체적인 어떤 로비의 어떤 주장이라기보다는 좀 더 물증에 가까운 최초의 녹취록이 아, 오늘 확인이 되는 겁니다. 이거 듣고 네, 변호사님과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리 친구라도 그런 명분 없는 일은 안 한다는 거지.
어.
얘기를 해도 어떤 명분을 주고 어?
자, 그러면, 응,
얘기를 해야지. 그 그래야지. 명분도 없는데 어?
응,
아무리 후배라고 네가 야 성, 성태가 내 후배니까 이렇게 일 좀 봐줘라.
그렇지.
이게 안 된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알아, 무슨 뜻인지. 근데 내가 한, 우리가 한 가지 희망을 갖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얘기를 하자는 거야.
어, 어,
자, 죄가 지금 있는 게 바- 있어, 밝혀진 건 있어.
어,
자, 근데 거기서 그 죄를 우리가 죄를, 죄값을 받고 끝낼라 그러는데, 예를 들어, 다른 죄가 또 하나가 있어.
음,
자기들이 심중에 갖고 있는 게.
음,
이걸 얹을까 말까 지금 저울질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어,
그러면 그거, 그거는 일단 이, 이 앞에 이 죄는 우리가 있으면 받겠습니다.
음, 음.
하지만 요 죄 더 위에다 얹는 거는,
자, 야, 그거는 검찰하고 할 얘기고, 어?
아, 그러니까 검찰하고 우리가 얘기가 안 되니까 신문 사람이 필요한 거지.
자,
아니, 그 사람 신문이, 어, 어,
아이, 그러니까, 근데, 권성동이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
어, 그렇지. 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친구한테 너 돈 받고 그거 빼줘라. 할 수는 없다, 이거야, 자기가.
어, 걔가 받지도 않지만, 그런 돈을,
그러니까 지금 말 자체가 잘못된 거라니까. 아이고 정말 내 얘기 그 얘기는 맞는 얘기인데 내 얘기를 잘 들으라고.
어,
야, 돈 받고 빼줘라 이 얘기가 아니고 그 친구한테 하는 소리가 지금 죄는 이- 이- 밝혀진 게 있다 그러면 그 있든 없든 만약에 죄가 나 재판에서 밝혀지면 죄값은 받겠다는 얘기야.
음,
이 때문에는.
어, 어,
하지만 여기서 다른 죄를 더 엎어가지고 어 누르지 말란 얘기지.
어.
그것만 멈춰달라고 얘기야. 부탁을 한다는 거야. 막아달라고. 지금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걔를 봐주는 거 아니야. 그러려 그러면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걔가.
야, 명분 그쪽에서 요구하는 명분이 뭔데?
응? 아니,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자, 어떤 뭐, 이화영이랑 했던 지금 조사 받은 내용 말고, 어, 다른 뭐가 있냐.
어,
좀 정확한 게.
어, 어, 어,
어? 그런 거를 좀 해줄 게 있냐.
어, 어.
어? 그러면은 자기가 얘기를 하겠다, 이거야, 니가.
그러면은 그 얘기는 전화상으로 곤란하니까 하여튼 빨리 잡아 만, 만나기로.
응. 누구를 잡어?
아니 저기 저기 뭐 저기 잡으라고 건 건은 나 차지하고 먼저 잡으라고 그러면
하고 먼저 잡을 일이 아니고, 그게 돼야지만 한테 얘기하고, 가 하고 얘기가 되는 거야.
어. 아니,
이게 안 되면, 그러니까 얘,
그러니까 권이 아니고 라고 그러니까 권을 빼놓고 얘기하자니까 일단 그래야지 우리 얘기를 듣고 그대로 권한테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응. 그런데, 그래봤자, 그런 내용을 먼저, 어, 우리가 전화, 그 만날 필요도 없고, 전화상으로 먼저 그게 통과가 돼야지, 이해를 해야지, 걔한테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어, 음,
어? 근데 그런 내용도 없는데, 내용을 아무 알맹이도 없이, 어?
음, 어,
만나면 뭐 할 거야? 그대로지, 그 얘기가. 지금 네가 나한테 한 얘기가 똑같은 얘기지. 자, 내가 얘기했잖아. 한테 얘기를 그대로 했다. 그러니까 네가 하는 얘기가, 자, 아무리 친구라도 돈 이런 걸 다 떠나서 명분이 있어야 된다.
어, 음,
어? 그러려 그러면 걔가 뭘 소스를 이쪽으로 줘야지.
음,
어? 소스가 있으니까.
음,
어? 그러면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음.
라고 얘기를 해야지. 어? 그렇지 않고, 어, 어, 뭔 조건으로 자기가 친구한테 얘기를 하겠냐 이거야.
그 얘기는 있는 거는 어, 유선상으로 못하니까 하여튼 내일 만나서 얘기 나오고.
어. 아, 그러니까 알았어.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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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알지?
어, 알았어. 야, 내일 열두 시까지 갈게. 어, 어?
나 내려준대, 내려준대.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어, 어.
어, 기다릴게.
네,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일 대화입니다.
음.
그러니까 김성태 석방을 위해 상당한 로비가 이제 벌어지는 시점이었고 실제로 이 개월 뒤에 김성태는 나와요.
음.
음.
자, 그런데 아, 이화영 건에 대해서 뭔가 더 좀 검찰을 설득할 수 있는 뭔가를 줘야 니들이,
음.
음.
그래서 얘가 가서 어? 검찰한테 가서 얘기를 하는 명분이 생긴다는 거 아니야.
음.
지금 그런 취지거든요. 아, 놀랍지 않습니까? 변호사님 어떻게 들리십니까?
어, 상당히 충격적이죠.
네.
음.
예.
저 시기면은, 어, 결국 그 이화영으로부터 그 받았는 허위 진술을 기초로, 어, 기소를 하고 구속영, 아, 구속영장까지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던 시기 아니에요?
아, 그 시기네. 맞아. 예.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이제
그러니까,
그죠.
기각이니까요.
예.
예.
바로 직후죠. 네.
그러니까 그때 이 대표를, 어, 이, 집어넣는 거 실패하고 나니까 결국 이화영을 통해서 뭔가 추가로 대북 송금 말고 추가로 뭔가를 더 얻어내려고 했었던 것
음.
네.
네.
같아요.
검찰이 상당히 궁지에 몰려 있었던 때죠.
네, 네.
예.
그랬었던 때죠. 음.
음.
음,
충분히 딜카드가 됐겠네요.
네.
예.
일단 이 제보를 해주신 우리 김강현 변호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지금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지금 이제 만나서 이제 대화를 했기 때문에 그 이상의 녹취는 저희가 또 확보는 못했는데 뭔가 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저희는 이제 더 제보를 좀 기다리고 있는데 바로 이제 저런 내용을 가지고 실제로 검찰과 선이 닿는 어떤 사람이 가서 뭔가를 했기 때문에
음.
음,
에, 지금 그 김성태 석방으로 이어진 것이 아닌가 이런 추정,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조경식 부회장을 다, 자꾸 막 무슨 뭐 사기꾼이고 뭐, <laughs> 뭐 그냥 그런 사람으로 그냥 몰아가는데 이분과 관련한 행적이나 녹취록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김성태의 석방을 위해서 진짜 실제로 많이 노력을 한 여러 가지 그 무슨 김 조경식 본인이 로비스트로 활동을 한 대단히 많은 흔적들이 좀 보이거든요.
정말 진정성 있게 노력을 했고, 그리고 사실상 김성태가 보석될 수 있었던 것.
음.
근데 여기서 보석보다 더 중요한 건 추가 기소가 안 된 거예요.
네.
아, 추가 구속이 안 된 거예요.
그렇죠. 음,
예.
그렇죠.
단지 보석의 문제가 아니라 구속영장을 추가로 쳤어야 됐는데 그것까지 막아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사실상 이걸 막아낸 사람은 조경식입니다.
네. 네.
음, 예, 그러네요.
김성태가 고마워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지금 별건으로 추가로 더 뭘 할까봐 지금 굉장히 노심초사했던 거는 결국 그 일월 달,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이제 구속 만기가 다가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 그때 검찰이 추가로 기소를 하게 되면 그냥 또 육 개월 더 구속기간 연장이
꼼짝없이 육 개월 더 살아야죠.
네.
되니까, 예.
아, 그리고 이게 재밌는 게 또 생각이 났는데 이천이십삼 년 십, 시월 말쯤이었죠.
음. 네네. 네.
방금 녹취가 근데 김성태 회장이 분명히 조경식 씨에 대해서 지난해 초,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초에 다시 일을 줬다 뭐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이미 그 전부터 활동을 했었네요.
음. 네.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예,
예.
네.
그것도 거짓말이네요.
증언도 깨지네요.
그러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아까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조경식 부회장이 막 설득을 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검찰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떤 죄가 있으면 받겠는데 그 이상의 것들을 찾아내 가지고 막 확대해서 누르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음,
우리는 그런 부탁을 하고 싶은 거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별건 수사를 검찰이 해가지고
음,
음,
김성태를 계속 구속시키는 것만 제발 막아달라.
음,
우리는 그 로비를 하려는 거야.
음,
라고 설득을 하는 게 아까 우리 김광민 변호사님이 설명하신 바로 그 내용인 것
음,
음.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식으로 로비가 성공을 한 것 같죠. 왜냐하면 김성태는 석방을 넘어서서 본인의 그 자본시장법 위반과 관련한 온갖 의혹들은 갑자기 검찰 수사가 사라져요.
음,
재판 결과에서도 재판 일 심 재판 그 판결문에도 사라지고. 그렇죠? 네. 자, 이런 녹취록이 있는데도 정말 로비가 없었다고 봐야 됩니까? 자, 저희는 또 다른 녹취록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어, 김성태 씨가 석방이 언제 될 것인지도 정확하게 예측해서 지인에게 설명하는 녹취록도 있었습니다.
음.
네. 보시, 보고 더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느 분이신지 제가 기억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아, 지금 내 문자 넣다가 지금 전화 오셔갖고 제가 이제 총재님 후배로 소개받았던 사람입니다.
아, 혹시 쌍방울 관련해서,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 잘 지내시죠?
네, 아, <laughs> 네, 저는 누군가 했어요.
아유,
아, 성함을 제가 정식으로, 아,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서운하시네.
제가 사건이 하도 많, 하도 많다 보니까 저도, 하여튼 뭐, 혹시 주변에 사건도 있고, 저 주변에 사건도 있고 그래서,
아니, 아닙니다. 잘 지내시면 됐죠. 뭔 사건? 아, 아, 저 전화가 안 돼가지고 내가 그래서 문자 드린 겁니다.
아, 지금 구속, 구속되셨어요.
예?
구속되셨어요.
어디에요?
<laughs> 의정부에 계세요.
아, 참.
네. 아니, 어긋나시, 어긋나시네. 안 그래도 어디 갔다, 가셨다고 얘기는 제가 잠깐 전해드렸어요.
예, 우리가, 저희야 뭐, 썩은 동아줄을 잘못 잡아서 이제 뭐, 정치적으로 그런 거니까,
예, 그렇죠. 사람 잘못 남, 사람 잘못 만나면 그렇게 되죠, 뭐.
예, 뭐, 재명이가 대통령이 됐으면 아무 일 없었는데, 예.
그래서, 아이고, 그러셨구나. 고생 많,
그래서 지금도 아직도 우리 왕 회장은 못 나오고 있어요. 수원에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음, 그러시구나.
요즘 매스컴으로 많이 보시고 계실 거예요, 아마.
아, 네네, 맞아요. 예.
음, 이제 뭐 열세 명 들어갔다가 다 나오고 이제 두 명만 우리 왕 회장 김성태하고, 예, 그 저기 누구야.
음, 음, 아, 그게 남으신가요? 음, 음,
우리 그룹 자금 담당 총괄이사든 그 왕 회장 우리 성태 매제
음.
네.
둘만 못 나왔어요. 일월 달에 나와요, 근데 걔들도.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요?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뭐 어, 어떤 부분 뭐 연결을 해드리면 되나요? 아니면 의정부 교도소에 면회 가시면 계시긴 한데.
그 면회가 요즘은 또 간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너무 힘들어요. 면회 잡기도 힘들고.
예, 무, 무슨 뭐, 뭐 예약을 하라 그러고 무슨, 예.
예, 예, 맞아요. 잡기도 힘들고 예약이 꽉 차 있고 그래서 사실 면회 가기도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내가 특별면회 하는데도 우리 왕 회장 같은 경우는 지금도 검찰에 계속 불려다니니까 하루 종일 불려다니니까 검찰로 가나 가야 얼굴 봐요, 지금.
네, 네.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일반 그 면회 같은 거 이런 건 할 수가 없고.
네네.
예.
네. 어쨌든 제가 소식은 가끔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예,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연락하셨다고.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저 녹취에서 두 가지를 봤어요. 첫 번째, 일월 달에 나옵니다.
음.
두 번째, 검찰에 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검찰에서 무슨 연어술 파티 같은 거 하면서 실제로 그 김성태
음.
음.
측근들이 만났다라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지금 조경식 부회장도 비슷한 얘기를 좀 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그러니까 지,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그 이제 이화영 부지사님이 주장했던 내용들 다 아귀가 맞는 저런 지금 김성태 측근의 녹취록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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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저 당시에는 저거는, 저건 조경식 씨는 저분은 뭐 케이에이치그룹 관계자라기보다는 그냥 김성태의 오른팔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김성태의 석방을 위해 뛰어다닌 사람.
음. 저게 아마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이제 쌍방울 김성태가 구속이 되고 그러면서 쌍방울 관련된 계열사는 대부분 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거래 정지가 돼가지고 어 그래서 결국은 그나마 케이에이치의 계열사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마 그리고 쌍방울과 케이에이치는 내가 샴상동이라고 맨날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 측근들을 어 그래서 음 케이에이치 이제 계열사 일단 등록을 시키고 예, 김성태가 이제 일을 어, 부린 걸로 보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시월 달에는 결국은 뭐 검찰 쪽하고 통하는 인사한테 추가로 그 뭔가 별건으로 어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게끔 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 십일월 달에 가서는 그 민원이 어느 정도 통한 것 같죠. 그러니까 일월 달에 석방을 자신은 한 거고, 예.
네. 음.
뭔가 검찰하고 딜이 이루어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추가로 어 이화영 뭐 지사가 뭐 협조한 건 없잖아요, 그죠?
네.
검찰에. 그때는 이미 이제 우리 김광민 변호사의 변론을 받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어 대신 아마 검찰 입장에서는 그 공소를 유지해야 되니까 이화영 지사에 대해서 그러면 계속 검찰의 이제 그 어 입장에 협조를 좀 해, 저 김성태의 협조를 유도하는 차원에서 그럼 더 이상 구속은 안 시킬게, 풀어줄게 내년 일월 뭐 그런 검찰 차원에서의 딜이 이때 이미 이루어졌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지금 그 왜 명태균 사건의 진실의 키를 이제 강혜경 씨의 양심 선언으로 우리가 찾아가기 시작했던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이 대북송금 사건, 검찰의 조작 사건의 진실은 지금 이 조경식 부회장의 양심 선언으로 어, 이 실마리가, 네,
음.
음.
이, 이 조작 사건의 진실을 찾는 실마리가 지금 열리고 있는 것
음. 열리고 있어요.
네.
같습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분인 것 같고, 이분 물론 뭐 좀 뭐 죄를 지으셨다면 지금 뭐 지금 구치소에 계신 것 같은데 당연히 그건 뭐 이분은 처벌을 각오하고 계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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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어, 이 사건의 진실과 관련해서는 세상의 진실을 말하고 싶은 일종의 좀 공익제보자로서의 어떤 역할을 지금 하시려는 것 같은데 이분에 대해서는 좀 보호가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음. 음. 그렇죠. 음.
김광민 변호사님.
예, 맞습니다. 우선은 어, 이분이 지금 뭐 그 쌍방울 측에서 계속해서 뭐 사기를 저질러서 손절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음. 음.
네.
있는데요. 그 사기 내용도 사실 보면은 좀 할 말이 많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알펜시아 골프장 관련해서 어떤 뭐 공사 도급 관련된 문제인데, 예, 그 공사 도급을 진행을 하다가 아, 쌍방울 또는 케이에이치그룹에서 그 지원을 끊어버리는 바람에 사기가 성립된 겁니다.
네. 음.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조경식 부회장이 사기를 했다라기보다는 조경식 부회장이 진행하고 있던 어떤 사업에
음.
음.
대해서 쌍방울과 케이에이치그룹에서 중간에 단절시켜버리는 바람에 아, 사기 혐의자로 몰렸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조경식 부회장이 사실 이 여러 가지 공익제보를 한 다음에 뭐 김성태 회장도 그렇고 기타 그, 그 쌍방울이나 케이에이치그룹 쪽 인사들로 의해서 고발을 상당히 많이 당했어요.
음.
음.
예, 고발을 상당히 많이 당했고 또 최근에는 그 구치소 내에서는 이제 실질적 그러니까 어, 형식적인 징계보다 예, 절차상
음.
음.
징계보다 가장 그 무서워하는 것들이 전방이라고 합니다.
그게 뭐예요?
음.
예, 그러니까 방을 옮기는 건데, 예,
전방? 네. 아.
아.
어떤 방에 들어가서 그 방에서 자리 잡고 그 방 사람들이랑 잘 있다가 어느 순간 이 사람만 옮겨서 다른 방에 간다고 하면 그 저, 전혀 관계가 없는 방에 자기 혼자 가게 되는 거잖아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교도소 내 용어로는
아.
음.
꼽진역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그,
아하.
아.
그, 그 비속어긴 한데 꼽을 준다.
네.
그래서
네.
음.
꼽진역이라고 하는데 이게 가장 무서운 사실상 징계의 효과가 있고, 근데
음.
음.
최근에 아주 밑도 끝도 없이 어떤 사유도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조경식 부회장을 다른 방으로 보내버린 일명
음.
아.
꼽진역을 준 거죠.
어허.
그래서 이제 구치소 내에서도 차별을 받고 있고,
공익, 음.
어디 구치소예요?
음.
수원구치소입니다.
아니, 이
아.
예.
수원구치소장 이거 안 되겠네.
그러니까 공익 제보의 어, 어떤 영향이라고 좀 보시겠네요. 아무래도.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음.
예, 그리고 뭐, 그, 김성태든 누구든 지금 고소고발을 하는 것들이 저희는 사실 이미 조경태 부회장이 갖고 있는 모든 자료를 확인을 하고 접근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내용을 보고 있으면 이건 절대 고발이 기소로 이어질 수 없는 고발들이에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발하고 있는 거는 조경태 입을 막겠다는 얘기죠.
음.
아.
네.
예, 이렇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민주당 쪽에 좀 몇 차례 요청을 이미 하긴 했는데 다시 한번
음.
음.
말씀을 드리지만 어, 조경태 부회장을 좀 공익제보자로 지정을 해서 어, 당 차원에서 좀 보호를 해줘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음.
네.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만 조경식 부회장이 또 가지고 있는 녹취록 온갖 증거들이 더 어딘가에 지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안전하게 좀 보관이 되고 하려면 어, 민주당의 지금 민주당 차원에서의 이분을 좀 공익제보자로서 보호를 해서 좀 지켜드리는 게 가장 급선무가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이분을 또 저, 저분들 약간 그 주변에 좀 조폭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좀 약간 신변에 또 약간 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야, 그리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님이 이 방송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알 수 없는 라인으로 이게 사실이라면 공익제보한 사람에게 알 수 없는 라인을 통해서 지금 뭔가 압력이 가해지고 있다는 건데
음. 아. 네.
음.
점검해서 잘라내야 합니다, 이거.
그러네요.
예.
아, 다행히 정성호 법무장관에게는 제가 연락이 가능합니다. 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소중한 취재력으로 제가 취재력이 많이 커졌어요.
음. 예.
그래서 요거 정도는 제가 정성호 법무장관에게 직접 요
음. 음. 음.
정말, 예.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내일 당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예.
네, 정성호 법무장관님 신경 써주세요.
네.
아, 그리고 한 가지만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조경식 부회장이 보석심사 중입니다.
네.
아.
음,
보석심사 중이고 뭐 제가 변호를 하고 있으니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충분히 보석 사유도 되고 어, 그동안 수감된 기간도 충분히 깁니다.
네.
그래서 보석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경식 부회장이 만약에 보석이 돼서 밖에 나온다고 하면 에, 이분이 접근할 수 있는 대북송금 관련된 그 증거의 접근성도 훨씬 더 높아지고
네.
음.
음.
이분들이 직접 이제 지금까지는 제 입을 빌어서 어, 공익제보를 했는데 본인이 직접 공익제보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네요.
그런데 여러 가지 봤을 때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치소 내에서 이유 없는 차별을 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어, 분명히 조경식 부회장의 보석을 방해하려고 하는, 심지어 더 나아가면 지금 그 언급되고 있는 사기 혐의
네.
음.
수사 이걸 가지고 추가 구속을 시키려고 하는 어, 움직임들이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조경식의 입을 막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이 부분도 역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과 에, 민주당 혹은 정부에서 어, 물론 보석이 안 되는 사람에게 보석의 특혜를 주라는 건 아닙니다.
네.
아, 하지만 그 보석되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잘못된 시도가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견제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음.
자, 민주당에서 꼭 네, 이 방송을 참조해 주시고요. 자, 좀 더 보죠. 지금 이제 로비가 이루어진 흔적들입니다.
예.
자, 이번에는 저희가 문자를 찾았어요. 자, 요거는 우리 김성진 기자가 좀 브리핑을 해줄까요?
아. 아까 이제 녹취와 관련된 분의 이제 문자를 지금 이제 찾아온 건데요.
그렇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 왼쪽에 이제 문자를 보시죠. 친구야, 지금부터 우리가 접촉하는 쪽의 이름은 삼가하세요. 함부로 언급하지 말자는 거죠. 그러면서 용산, 남한산성 등등으로 부르자.
음.
은어인데 용산은 아시다시피 이제 대통령실 관계자를 지칭하는 걸로 보이고요.
이 문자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주고받은
네.
음.
문자예요. 네, 김성태 석방 일주일
네. 직전이죠. 예.
음.
전쯤 네, 대화합니다.
아주 예민한데요. 아까도 보셨지만 권 이야기, 권성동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마 말을 좀 조심히 한 것 같고, 남한산성이라는 예, 이분도 이제 상당한 이제, 이제
네. 네.
음.
설명하시겠지만 상당히 이제 로비가 가능한 이제 고위층의 로비가 가능한 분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옆에도 한번 보시면 카톡도 검찰, 자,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는 김영남 그 검사에게 직접 접촉한 흔적입니다.
그래서 형님 김성태 검찰 사건 담당 검사 이름 보내주세요. 하니까 바로 이렇게 보내주고, 당신 예, 그렇죠.
김영남 검사가 직접 수사했던 사람입니다. 김성태. 네.
통화 가능하냐 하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이렇게 주고받습니다. 심지어 분위기까지.
네.
분위기 매우 좋다 이러면서 네, 일월 십구일 날 상당히 좀 고무적인 거였죠.
그렇죠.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음, 실제로 사 일 뒤에 김성태는 나오죠.
음.
김성태는 석방이
네,
네.
되죠.
네.
네.
그러니까 보석으로 석방되기 위한 일 차 조건은 이제 검찰에서 추가 기소를 하지 않고 법원에 또 보석과 관련해서 의견서를 잘 에, 써줘야죠.
네.
예.
음.
저 당시에 뭐 검찰의 한 행태는요, 증거로 남는 의견서, 예, 종이 의견서는 보석을 반대를 하고요.
이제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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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그 보석 심리에 출석해서는, 출석해서는 사실상 보석을 해주십시오.
음,
구두로는.
음, 네.
그렇게 얘기하는 방식들을 썼죠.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리고 저 대화에 그 문자 좀 다시 띄워주실까요? 그 용산 남한산성 나오잖아요.
음,
용산은 뭐 여러분들 추정이 다 되실 거고, 이 남한산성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음,
김성태 씨의 친인척인 전모 씨의 거주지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음.
아, 이 전모 씨가 윤석열과 한동훈을 모두 알고 지내는 사람이라고 해요.
음,
야, 여기도 뭐 대단한 분이네요.
그렇죠.
김유희 씨만큼이나.
네, 그러니까 이제 석, 김성태의 석방을 위해서 용산, 그리고 용산, 그리고 한동훈까지도 선이 닿는, 네, 그런 사람에게 로비를 펼친 흔적이거든요.
음, 음,
이게 지금 조경식 녹취입니다. 이거 저희도 갖고 있는데 그냥 문자로만 쳤는데 이렇게, 이렇게 조경식 씨가 설명합니다. 지인에게 설명을 하는데, 이 남한산성 여기 보면 이제 그 사람 자택이 있는데 일 층에 뭐 있는데 스님이고 독립운동가고 뭐 관장으로 운영하고 계신데 이 사람이 누구냐? 윤석열이 사시 여덟 번 실패할 때 마지막에 이분이 데리고 절에 가서 공부를 시켜가지고 사시를 합격시킨 분이에요.
음.
전모 씨라고 있어요. 소통이 굉장히 잦았죠. 관계가 좋았을 때는 한동훈까지 이 집에 왔었으니까요. 저 있는 데서도 와서 저녁 먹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에 등장하는 용산 남한산성 여기는 로비의 핵심 장소인 겁니다.
음.
자, 조경식 씨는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활동을 하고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김윤희 씨와 관련해서 뭔가 설명했던 것들이 정말 그렇게 터무니없는 그냥 사기꾼의 허황된 말로 보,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음. 음.
네, 시청자 여러분들 이미 네, 판단이 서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 민주당도 이 방송을 보시고 네, 특검에 다시 고발장 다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증거도 좀 다시 내시고 네, 그리고 저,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경식 씨는 빨리 공익제보자로 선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